클레이의 트리플 블랙 스태틱 클레이 이지 벅. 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신발은 여기 보시는 올검 컬러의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블랙인데요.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니커 매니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올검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에 너무나도 사랑받는 이지부스트 삼오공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이번 유월을 핫하게 달궜던 신발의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신발 같은 경우에 풋락커에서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서 제가 많은 분들께 얘기를 듣기로는 이 신발이 오프라인 구매에 있어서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중국인 업자들이 최근에 중국에서 이지부스트 삼오공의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신발 물량들을 좀 불법적인 행위까지 해서 싹쓸이 해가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많은 분들이 씁쓸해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저도 개인적으로 신발을 좋아하는 스니커즈 매니아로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중국인들의 수요를 떠나서 본다고 하더라도 이 신발에는 굉장히 많은 매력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블랙에 열광을 하는가라고 했을 때 이미 우리는 기존의 버전들에 의해서 학습됐던 효과가 있습니다. 브이원 같은 경우에는 Pirate Black이라던가 브이투의 Bred에서 이미 굉장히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colorway였기 때문에 요번에 나왔던 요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블랙 같은 경우에도 그런 감성들이 군데군데 묻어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신발을 사랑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별히 한국에 있는 스니커즈 매니아들 분들께서는 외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욱더 이 트리플 블랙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좀 미국에서는 좀 분위기가 그렇게 트리플 블랙 컬러를 선호하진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풋락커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매할 수가 있었던 것 같고, 저는 뭐 아디다스 공홈이라던가 이지서플라이는 제가 이제 출근하느라고 심지어는 도전도 안 했던 신발이었는데, 아무튼 신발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all black 컬러의 신발이다라고 보시면 돼서, 사실은 우리가 기존에 봤었던 여기 보시는 이 처음에 요 안이 비치는 요 투명한 메쉬 소재의 띠가 들어가 있는 처음으로 나왔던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스태틱 이후에 나왔었던 동일한 이런 디테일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신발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보시면은 한 가지 굉장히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 저도 이거에 굉장히 심쿵함을 느꼈어요. 요 나일론 탭으로 되어 있는 고리 있죠. 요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스티치가 점점점점점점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존에 나왔던 신발에는 이런 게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clay랑 static을 준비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냥 밋밋한 어, 고리로 되어 있죠. 그냥 나일론 고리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 트리플 블랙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왔었던 브이원의 Pirate Black이라던가 브이투 Bred와 같이 보시는 요 빨간색의 스티치가 너무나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우리 또 이 스니커즈 매니아들은 이런 아주 작은 포인트에 굉장히 열광하게 되죠. 그래서 요 빨간색 스티치가 요 신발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일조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트리플 블랙이라서 완전히 검정색의 신발일 것 같지만은 갑피의 prime knit를 자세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갑피의 prime knit 소재가 검정색 실과 살짝 회색 실로 이렇게 static의 그 랜덤한 무늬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의 static 같은 경우에는 요 흰색에 이렇게 회색 실로 두 가지 컬러로 이렇게 static의 이런 랜덤한 지지직거리는 이런 형상을 표현을 했다면, 이제 트리플 블랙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검정색 실로 표현을 하면은 그런 static의 느낌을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살짝 회색빛이 도는 그런 컬러와 검정색 실로 이렇게 static의 무늬를 표현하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부분은 실제로 완전히 가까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지 않는 이상 잘 티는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기존에 나왔었던 브이투 요 신발들 있죠. 요 신발들과의 차별점이라고 한다면은 요 static에서 처음 나왔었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속이 비치는 요 투명한 메쉬 소재의 띠를 이렇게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 손이 비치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으로 나왔던 신발들도 모두 다 이렇게 안이 비치는 이렇게 메쉬를 썼습니다. 근데 이 트리플 블랙 같은 경우에는 투명하다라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보시면은 제가 손을 안에 이렇게 넣어도 전혀 안이 비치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더 비치지 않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이 static을 기존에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 신발의 안쪽이 비치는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만 비치고 그 앞에 부분은 그 안에 안감이 굉장히 좀 별로 안 예쁘게 이런 안에 소재들이 그냥 비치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어서 별로 신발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을 주고 있다면, 요 블랙 같은 경우에는 요런 띠가 있지만 안이 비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깔끔한 느낌을 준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non-reflective 버전이지만 기존에 나왔었던 요 여타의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신발들과 동일하게 최근에 밀고 있는 요 스카치 끈 레이스가 스카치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신발 안쪽에 뒤축에 보시면 이렇게 삼선에 이렇게 reflective 스카치가 동일하게 다른 신발들처럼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중창과 outsole도 완전하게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outsole을 보시면 그 안에는 하얀색 부스트 폼이 이렇게 속살을 비치고 있는 그런 outsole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각으로 부스트라고 들어가 있고, 앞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동일하게 음각으로 아디다스, 그 다음에 불꽃 마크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있는 그런 검정색 outsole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인솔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인솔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검정색의 인솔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얀색으로 이지 그리고 불꽃 마크 아디다스라고 이렇게 하얀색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 인솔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고급스러운 이지부스트 칠백이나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오소라이트사의 인솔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아디다스의 폼으로 된 이렇게 인솔을 사용했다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주 살짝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귀여운 infant 사이즈, 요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블랙의 infant 사이즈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그마한 신발입니다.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칠 케이, 어, 한국 사이즈로는 백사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렇게 신을 수 있는 이렇게 패밀리 사이즈로 나왔다. infant 사이즈랑 그 다음에 그레이드 스쿨 사이즈로 이렇게 세 가지의 사이즈 종류가 같이 발매되었다라는 것들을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요. 완전 이런 애기 사이즈도 어른들의 신발과 동일한 컬러와 디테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빨간색 스티치라던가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띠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카치가 적용된 우동끈도 동일하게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귀여워요. 최근에 이렇게 이지부스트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어, 패밀리 사이즈로 잘 안 나왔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이제 패밀리 사이즈로 신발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또 이렇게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소식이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신발을 한번 신어봤는데요. 뭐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일단 올검 컬러이기 때문에 워낙 무난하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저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팔 사이즈, 어, 반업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에도 반업을 하면 아주 잘 맞게 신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양말 같은 경우에는 요 삼오공 신을 때 이제 여름에 양말 같은 경우에가 가장 좀 민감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기본적으로 여름에 신으실 때는 이렇게 제가 발목 양말 신었는데 발목 양말 신는 게 가장 깔끔하고 무난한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좀 긴 양말, 아디다스 양말 같은 거를 같이 신으면은 좀 괜찮게 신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트리플 블랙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이 이지부스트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름에 신기 정말 좋은 신발이죠. 그리고 착화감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부스트 폼이 적용되었고 그 다음에 아주 말랑말랑한 중창과 outsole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 부스트 폼의 쫀득쫀득함을 발끝으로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편한 착화감을 자랑하는 그런 유명한 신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트리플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다양한 옷에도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서 아주 활용도도 높은 신발이고, 그 다음에 기존에 나왔었던 블랙 컬러의 이지부스트 시리즈들이 너무나도 비싼 resell가를 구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신발은 당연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고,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중국 업자들까지 가세해서 뭐 너무나도 과열된 양상을 보이고 있는 그런 신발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우리나라의 스니커즈 문화가 조금 더 올바르고 성숙한 그런 문화가 조금 이렇게 정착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 신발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스니커즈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는 그런 제이피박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